초등학생 생활입니다. 오늘은 채널 섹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채널 검색한 다음에 넣고 싶은 채널 검색한 다음에 이쪽 컴퓨 피씨 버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 블럭 잡아주시고 다 블럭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복사 버튼 누르셔요. 이렇게 복사 버튼 누르신 다음에 채널 들어가요. 이렇게 채널 들어간 다음에 섹션 추가해서 맞춤 분류를 누르시고 채널 추가 버튼 누르셔가지고 섹션 제목 입력하고 싶은 거 뭐 넣으시고 이쪽에 뭐 아무거나 쳐가지고 뭐 아무거나 쳐가지고 블럭을 잡아야 돼요. 붙여 넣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